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혁신의 시작. 우리는 단순히 사료만을 만들지 않습니다. 미래를 위한 가치를 창조하고 환경과의 공존을 실현합니다. 재활용 기술과 친환경 경영 철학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며 지속 가능한 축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자연과 미래를 생각하는 사료 제조의 선두주자, 대영팜피코에서 시작된 변화가 지구와 사람 그리고 생명에게 더 나은 내일을 약속합니다. 2015년 대영팜피코는 사료산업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식품 부산물을 활용한 친환경 가축 사료 생산이라는 독보적 아이디어로 출발해 8년간의 여정 동안 ISO 9001과 14001 인증을 획득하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천안 공장의 가동과 벤처기업 인증을 통해 기술력을 증명했으며 현재 월 1만 톤의 생산량으로 국내외 사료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대영팜피코는 동물 복지와 환경 보호를 고려한 프리미엄 사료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안에 위치한 대영팜피코의 생산공장. 4,000평 대지 위에 5개 동의 사료 생산 공장을 갖추고 친환경 생산 시스템을 기반으로 운영됩니다. 자동 포장 및 폐비닐 압축 시스템을 도입해 탄소 배출을 줄이고 작업 효율성을 높였으며 재활용 공정을 통해 산업 폐기물을 최소화하여 친환경 원료로 고품질 사료를 생산합니다. 대영팜피코는 기술적 혁신과 생산 효율성에서 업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대영팜피코의 대표 제품군은 전지대두 에너지 플러스, 라이스 바이탈 프로틴, 아쿠아 파워 블렌드 그리고 장유박입니다. 전지대두는 100% non-GMO 대두를 활용한 식물성, 고단백, 고지방 사료로 가축의 소화율과 기호성을 높여 영양 공급을 극대화합니다. 에너지 플러스는 제과 제빵 부산물을 재활용하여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결합한 친환경 사료 원료입니다. 라이스 바이탈 프로틴은 쌀 부산물을 활용한 고단백 사료로 가금류와 가축의 영양을 책임집니다. 아쿠아 파워 블렌드는 양어 및 가축 사료로 비타민과 단백질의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장유박은 발효 과정을 거쳐 소화율이 높고 대두를 원료로 하여 단백질이 풍부해 가축의 건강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대영팜피코의 제품은 품질과 환경을 모두 고려하며 고객에게 지속 가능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6건의 특허, ISO 9001 14001 인증을 보유하며 기술적 우수성과 환경 경영을 인정받았습니다. 자동 포장 및 이송 시스템 등 이 모든 과정은 투명한 폐기물 관리 시스템을 통해 운영됩니다. 또한 자체 연구부서를 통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이어가며 글로벌 고객사와의 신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혁신과 책임을 통해 사료산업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환경과 공존하는 사료의 미래, 대영팜피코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지속 가능한 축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합니다. 미래를 위한 책임, 환경을 위한 혁신, 그리고 모든 생명을 위한 가치를 더하는 여정. 대영팜피코와 함께 내일의 희망을 만들어갑니다.